건강 다이어트에 좋은 귀리와 오트밀 알고 드세요.
다이어트 건강식품의 대명사 귀리와 오트밀. 귀리를 볶은 후 부수거나 납작하게 눌러 만든 것이 바로 오트밀입니다. 귀리를 먹기 편하도록 가공한 것이 오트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알고 먹으면 건강과 다이어트 둘 다를 만족시킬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귀리는 최고의 식물성 단백질로 건강한 단백질 보충의 최고의 음식입니다. 요즘 단백질 보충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중년, 노년층이 근육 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단백질 식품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의 식재료 평가를 보면 귀리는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최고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라이신 등 필수 아미노산이 높다는 것도 장점인데요. 고기, 우유, 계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는 식품으로 귀리가 꼽히는 이유는 도정한 귀리 알곡의 단백질 함유량은 최대 이십오 퍼센트로 곡식 가운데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귀리는 영양 만점의 가벼운 아침 식사로도 좋습니다. 귀리를 아침 식사로 대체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아침 식사용 선식이나 아이 이유식으로도 활용되고 있는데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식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귀리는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귀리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은 베타글루칸으로 몸속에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 고지혈증, 동맥경화를 거쳐 심장병, 뇌졸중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는 데 도움될 뿐 아니라 당뇨병이나 대장암의 발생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식이섬유 함량이 현미의 세 배에 달하며 포만감 높으면서 체지방 분해, 노폐물 배출, 독소 제거에도 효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단 백 그램당 삼백이십 킬로칼로리로 칼로리 자체가 매우 낮은 것은 아닙니다. 식이섬유를 비롯해 양질의 필수 영양성분이 많아 균형 잡힌 건강한 다이어트 식품으로 추천드리는 것이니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식으로 사랑받고 있지만 섭취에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귀리 속 아베닌이라는 성분은 면역 반응과 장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드시는 것을 피하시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경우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의 경우 귀리에는 인과 칼륨 함량이 쌀밥보다 많아 고인산혈증과 고칼륨혈증 악화시킬 수 있으며 귀리에 함유된 퓨린 성분이 신장결석을 초래할 수 있으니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이어트 간편식으로 각광받는 귀리와 오트밀, 알고 드시면 더 건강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